자, 이번 장에서는 curvilinear motion, 그러니까 회전 운동하고 있는 모션에 대해서는 F equals ma를 어떻게 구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F equals ma를 구하는 것은 앞에 거랑 똑같은데요. 하나 다른 점은 이제 define coordinate에서 coordinate 정하는 법을 챕터 2에서 우리가 세 가지를 배웠지 않습니까? 첫 번째는 Cartesian coordination, rectangular coordinate. 그때는 그냥 AX, AY라고 표현했고요. 그 다음 회전하는 경우에 normal tangential 또는 tangential normal coordinate에서 normal 방향 direction과 tangential 방향의 acceleration이 있었죠. 혹시 그 식 기억나시나요? 그렇죠. Normal 방향으로는 원심력, 구심 가속도에 해당하는 V square over rho, 원심력 아닙니다. 구심 가속도입니다. Tangential 방향으로는 그냥 그 V velocity 그 변화 V dot이 되고요. Polar coordinate에서는 어떻게 됐죠? R 방향하고 theta 방향 있었는데 훨씬 식이 복잡했죠. 식이 term이 4개였습니다. 각각 2개씩 해서요. 그렇죠. R 방향으로는 R double dot minus R theta dot square, 이게 구심 가속도죠. Centripetal acceleration이고요. A theta, theta 방향에는 두 가지 term이 역시 있었는데 Coriolis acceleration, 그 다음에 R theta double dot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F equals ma에서 나머지 스텝은 똑같아요. Free body diagram은 좌표계에 따라 변하는 것이 아니죠. 그냥 force가 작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free the body 한 다음에 contact point count에서 각 contact point마다 force가 작용하는 걸 그려주면 되는 것이라 curvilinear motion에서 바뀌는 점은 단 하나. 그 coordinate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이 가속도 A의 표현 방법이 달라진다. 그 하나 차이입니다. 자, 그럼 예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문제를 한번 간단하게 읽어볼게요. Small block이 있는데 어디에 있냐면은 이런 바가 있습니다. OA라는 바가 있어요. OA라는 바가 있고요. 이 바가 지금 counterclockwise로 오메가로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Constant angular velocity라고 나와 있네요. Angular velocity로 나와 있고요. 그러면 이 블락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 바 위에 있다가 이렇게 회전하면서 중간에 어어 하다가 딱 어느 순간 미끄러지겠죠. 자, 그래서 미끄러지려고 막 하는 각도를 theta naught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도대체 그 블락과 이 바 사이에 static friction, maximum coefficient of static friction mu s가 뭔지를 구하는 문제예요. 사실 이게 이렇게 바가 돌아가는 경우가 아니고 그냥 그 빗면 위에서 물체가 미끄러지는 것에 대한 비슷한 케이스는 우리가 high school physics나 이럴 때 배웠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그 스텝별로 풀어볼게요. 가장 first step은 coordinate 정의하는 거죠. 이게 회전을 하고 있으니까 여기 또 R 세타라고 주어졌네요. 뭐로 잡을까요? 네, polar로 잡겠습니다. Polar coordinate R 세타로 잡고요.
두 번째 스텝은 free body diagram. 아, 그리고 그때 가속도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네 가지 term 있습니다. R 방향으로는 R double dot minus R theta dot square, theta 방향으로는 2R dot theta dot R theta double dot. 자, free body diagram 그려보겠습니다. Free하게 뛰었죠. 뛰었는데 contact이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하나인 surface에서 friction and normal force, 그 다음에 mg가 있고요. Friction 방향은 보통 운동이 일어날, 여기서 미끄러질 거 아닙니까? 밖으로 나가진 않고. 그래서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 acceleration 두 개, polar coordinate 이렇게 잡았기 때문에 acceleration 방향 이렇게 되죠. 자, 그럼 그대로 F는 그 R 방향, R 방향대로, 세타 방향, 세타 방향대로 그림으로 나타난 이 force와 acceleration 관계를 그대로 식으로 표현하면 됩니다. R 방향은 그러면은 힘이 뭐죠? mg sin 세타랑 F잖아요. 그래서 F mg sin 세타가 R 방향의 acceleration. 요거 하나 바뀐 겁니다. 앞에 표랑 앞에 그 Cartesian coordinate에 비해서. 그 다음에 세타 방향은 어떻게 되죠? 힘, 그 마찬가지로 normal force의 코사인 방향이 요 세타 방향 acceleration. 이게 끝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polar coordinate로 본 이 물체의 free body diagram이 되겠습니다. 물체에서 얘가 이제 impending slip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 아직까지는 slip이 안 일어난 상태니까 R 방향의 변화가 없으므로 R에 대한 미분값 0 되고요. 그 다음 constant 값이라고 했잖아요. 오메가가요. 그래서 이 theta double dot은 0이 되고 그래서 알고 있는 이 구한 이 equation of motion에 알고 있는 좀 정보들을 집어 넣으면은 좀 더 간단한 식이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friction이 그 mu n이라는 이 식을 이용할 텐데 그 밑에 있는 것으로부터 normal force가 뭔지를 아니까 이것을 대입을 하게 되면 결론적으로 모든 식이 mu s, 그러니까 maximum static friction coefficient가 문제에서 주어진 모든 값으로 표현되는 이러한 답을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아, 그리고 이때 그 mr omega square, r omega square라는 term은 centripetal acceleration, 그 한국말로 구심 가속도가 되겠습니다. 구심 가속도와 원심력을 헷갈리시면 안 되는데요. 뒤에서 이 주제가 나올 때 한번 다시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회전하는 물체를 제가 polar coordinate 잡았는데요. 혹시 이거 NT coordinate 또는 TN coordinate로도 풀 수 있나요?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자, 똑같은 문제에서 처음에 TN coordinate 어떻게 잡는지 기억이 나시나요? 그렇죠. 먼저 velocity를 정하죠. 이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velocity가 이제 미끄러지지 않으니까 접선 방향일 것이고, 그래서 이쪽이 T 방향, normal한 것이 N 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가속도 기억나시나요? ATAN. 그렇죠. Normal 방향이 바로 centripetal acceleration term 같은 v square over rho. 여기서 rho는 r하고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점이 정해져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T 방향은 V dot, V dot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free body diagram 똑같이 그립니다. 앞에 거랑 똑같이 그려서 이번엔 대신에 R theta 방향으로 분해를 하는 것이 아니라 TN 방향으로 분해를 하죠. 그래서 이렇게 나온 것을 그대로 식으로 표현하면은 normal 방향, 이 안쪽 그 pivot point O를 향하는 것은 이제는 마이너스 friction의 mg sin 세타가 바로 m v square over rho, v square over r이 되겠고요. 이제는 그 T tangential 방향, tangential 방향은 mg하고 normal force인데 normal force mg cosine 세타는 mv dot입니다. 자, 근데 그 v가 r 오메가잖아요. 근데 그 constant 오메가이기 때문에 v dot은 0이 되죠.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friction이 mu sn이라는 friction은 mu n이라는 식의 앞 밑에서 구한 normal force를 집어넣게 되면은 앞에서 구한 거랑 똑같은 mu s에 대한 식을 풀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두 식은 equivalent 하다. 좌표계를 뭘로 잡아도 equivalent 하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coordinate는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equation of motion을 정할 때, 구할 때 Cartesian이 됐건 polar가 됐건 TN이 됐건 답은 equivalent예요. 딱 처음에 봤을 때는 똑같지 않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뭐 그 식들을 잘 살펴보면 서로 equivalent한 식이 나올 것이고 free body diagram에서 왼쪽에 force는 좌표계와 상관없이 일정하죠. 일정하고 이게 R polar인가 TN인가 또는 Cartesian인가에 따라 다르지만 equation of motion을 구해보면은 결국은 다 equivalent 하다라는 점 잊지 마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curvilinear의 모션, 그러니까 회전하는 좌표계일 때 그때 equation of motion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똑같습니다. Linear motion, Cartesian coordinate 잡았을 때랑 똑같고요. 그냥 가속도 표현하는 방식만 달라진다. 챕터 2에서 저희가 배웠죠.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